자, 이번 시간에는 권진규 조각가의 영원한 집 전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주요 작품들에 대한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Vamos. 유월 일일부터 앞으로 쭉 우리나라의 근대 조각을 대표하는 권진규 작가의 상설 전시가 어, 이어집니다. 서울시립 남서울미술관이고 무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권진규 작가의 작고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권진규의 영원한 집을 개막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집이란 게 권진규 작가의 유족들이 작품을 알리기 위한 노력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미술관을 지으려고 했는데 어, 상설 전시를 이전까지 만들기 힘들었어요. 네, 드디어 서울시립 남서울미술관에서 권진규 작가의 상설 전시가 이제 지속되기 때문에 영혼의 집이라는 제목으로 어, 전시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권진규 기념사업회와 유족들이 서울시립미술관에 총 백사십일 점을 기증했다고 합니다. 기록물까지 합하면 칠백여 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서울시립미술관의 분관인 남서울미술관의 일 층에 권진규 작가의 상설전이 앞으로 이렇게 지속되는 거죠. 자, 이 권진규 조각가는 한국 현대 조각의 선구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함흥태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분류하기도 한데요. 박수근, 이중섭과 함께 한국 근대미술 삼 인방으로 어, 평가받기도 하는데 그거는 좀 평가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회화 작가가 일제강점기 그리고 육이오 이후에 작업을 하기 되게 힘든 환경이었잖아요. 그런데 조각가는 더욱 힘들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 힘든 생활고에 이제 시달리면서 어려운 작업을 한 거죠. 이 권진규 작가는 테라코타를 주요 기법으로 작업을 합니다. 그 외에 삼베에 우치를 덧붙이는 기법으로 많은 작업을 했죠. 그래서 살아생전에 조각은 사백이십여 점, 드로잉을 포함한 회화는 오백오십여 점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독실한 불교 집안이라서 불교와 관련된 그 철학이 깔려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미술에 처음 입문한 계기는 서울회화연구소라고 해서 근대의 사실주의의 대표 거장 이케대의 제자로 먼저 미술에 입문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불상의 거장 김복진으로부터 많은 영향을 또 받았다고 하고요. 대부분 다른 화가들이 일제강점기 때 일본 유학을 간 반면에 권진규 작가는 해방 이후 천구백사십팔 년에 일본 무사시노 미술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스미지 다카시라는 부르델의 제자 출신의 이 스승으로부터 조각의 많은 것을 배웠죠. 아쉽게도 생활고와 정신적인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천구백칠십삼 년 오십일 세에 스스로 생을 마감했던 불운한 화가였습니다. 자, 권진규 작가가 돌아가시기 전에 했던 말이 인생은 공 파멸이라는 말을 했다고 해요. 자, 지금 프로필 사진에서 자소상이라고 하죠. 자화상 조각인데 테라코타 작업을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도모라는 여인이 없었으면 지금의 권진규 작가가 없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오기노 도모라는 여인은 무사시노 대학 권진규 작가가 조각가 삼 학년 때 미술대학에 당시 일 학년 학생이었대요. 그러니까 학교 후배였던 거죠. 그래서 유학 시절 도모가 모델을 서주면서 그때부터 인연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배우자가 되는 거죠. 이게 초기 작품이거든요. 자, 석고뜨기 과정에서 발생하는 그 쪼갠볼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작품입니다. 테라코타를 마치 브론즈처럼 채색을 한 거라고 해요. 자, 오기노 도모 집안의 도움으로 일본에서 그나마 왕성한 활동을 하게 되거든요. 천구백오십구 년에 권진규 작가의 어머니가 병원이 악화됐다는 편지를 받고 급히 혼인신고를 하고 귀국을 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이후로 남편이 권진규 작가가 연락을 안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도모의 아버지가 이혼 서류를 권진규 작가에게 편지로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권진규 작가가 이 도장을 찍으면서 이혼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인물을 아주 사실주의적으로 디테일하게 조각하는 게 아니라 초벌 비슷하게 약간 고대 조각 같은 느낌도 있고 거칠게 표현하는 게 특징이죠. 천구백오십삼 년에 니카전, 그러니까 미술 공모전인 것 같아요. 특대라고 나오는데 대상을 수상했던 작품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석조를 시도했다고 하거든요. 자, 그냥 보면 직육면체의 석조 조각으로 보입니다. 근데 사람 팔, 다리는 육안으로 보여요. 이 면에서 보면 말머리면서 몸은 사람 같은 독특한 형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라 자세히 보면 여기가 얼굴이에요. 그리고 사람의 머리죠, 여기가. 뒤에서 보면 머리가 장발입니다. 기사라는 제목이 있지만 여인이 말에 탄 모습을 조각한 거라고 보기도 해요. 사랑스러운 말에 얼굴을 가까이 대고 있는 거죠. 동물과 교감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작품이 독특한 것은 각각의 면에서 볼 때마다 느낌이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진규 작가의 대표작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이 작품이 유니크해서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정면에서 보면 사람의 왼팔이 말의 머리를 향하고 있어요. 말의 머리를 쓰담쓰담 하는 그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되게 귀여운 작품입니다. 그래서 원시 조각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되게 현대적이죠. 그리고 뒤에 있는 말머리가 또 있거든요. 마두비란 작품인데 기사도 그렇고 이 마두도 그렇고 안산암이라는 돌에 조각을 한 거라고 합니다. 근데 유난히 권진규 작가가 말을 많이 조각했거든요. 권진규 작가의 고향 함흥이 군사 요충지였대요. 병마라고 하죠. 기마병이 타는 말을 되게 자주 봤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도 말이 수레를 끄는 모습도 어릴 때부터 많이 봤다고 해요. 그래서 항상 어린 시절부터 말을 보다 보니까 유난히 다른 동물에 비해서 말과 관련된 그 조각을 많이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도모의 친가 니가타에서 일을 하면서 근처에 기와를 굽는 가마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가마 안에 기와와 함께 자신이 뭔가 조형적으로 실험했던 그 작품을 함께 구워보았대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테라코타 작업을 하게 된 거죠. 권진규 작가의 자화상, 그러니까 자소상이거든요. 자, 이 작품을 기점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테라코타 작업을 되게 많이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역시 또 부인이었던 도모, 그 얼굴을 또 조각한 작품이고요. 이것도 역시 테라코타로 보입니다. 자, 정말 독특한 작품인데 마스크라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어떤 마스크에 어떤 탈의 영향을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일본 영향일 수도 있고, 마치 귀신 같은 도깨비 그 무속적인 느낌도 나고 기괴한 이 표정이 유니크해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권진규 작가의 작품 중에 되게 독특한 작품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자소상. 이목구비가 뚜렷한 자신의 모습을 마스크로 재현한 작품이라고 해요. 자소상이 좀 많거든요. 근데 그때그때 모습이 감정 표현이 좀 달라 보인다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미간이 좀 찌푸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무렵 때 작업을 할 때 되게 고통스럽지 않았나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꽉 다문 입술도 보이고요. 내적 갈등과 뭔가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결연한 의지가 담기지 않았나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자소상 다른 작품들 보면 계속 작업하는 내내 고통에 시달렸거든요. 깊은 성찰도 있을 수 있었고, 일본에서 꽤 인정받았는데 한국 미술계에서는 되게 냉담한 반응을 받아왔었고, 소외된 자신, 계속 자신감이 좀 약해졌을 것 같아요. 자기 연민이나 자기 혐오, 이런 복잡한 감정들이 자소상에 많이 녹아있지 않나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자, 그리고 예선이란 작품인데, 당시에 이 권진규 작가가 에트랑제여 그대의 고향은이라는 신인 소설가의 작품을 읽었대요. 신예선이라는 신인 소설가에게 모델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 여인을 모티브로 제작한 작품이고, 이때부터 흉상 시리즈를 보면 사람의 그 어깨 라인이요, 축 처져 있습니다. 하나의 권진규식 그 조형 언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이 작품들 시리즈를 보면 똑같진 않지만 뭔가 자코메티의 그 느낌도 저는 개인적으로 나더라고요. 이 무렵부터의 여러 흉상 시리즈들은 권진규 작가의 지인이거나 제자들의 얼굴을 모티브로 많이 조각했다고 합니다. 제 기억에는 이건희 컬렉션 때 처음으로 이 손이란 작품을 봤던 기억이 나요. 손이란 것은 다양한 의미를 생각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권진규 작가는 예술가는 머리가 아니라 손으로 하는 게 진짜 예술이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인의 손, 예술가의 손을 표현한 거죠. 그리고 자신의 손일 수도 있는 거고요. 자신만의 예술적 철학을 응축해 놓은 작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 다른 작품에 비해서는 매우 사실적으로 묘사한 조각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자, 해신이란 작품인데, 그러니까 바다의 신이란 거죠. 그러니까 함흥 자신의 고향 가까이에 바다가 있대요. 바닷가 관련해서 여러 설화를 바탕으로 상상의 동물을 조각한 게 아니냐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이 모습이 닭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귀엽기도 하고 정말 기괴하기도 하고, 어, 그래서 어, 권진규가 조각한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조각이었습니다. 참고로 이 작품은 이번 전시 없고요. 제가 이번 방송에는 지금 현재 전시 중인 작품 포함해서 표작도 같이 소개하고 있거든요. 이번 전시에 없는 작품들도 상당히 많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입산이란 작품을 이야기할 때 권진규 작가의 정말 중요한 작품으로 다들 보더라고요. 왜냐하면 권진규 작가의 예술적 철학을 볼 수 있는 중요한 작품이기 때문이죠. 입산이란 것은 그러니까 절이죠. 사찰로 들어가는 첫 번째 문, 일주문을 표현한 거라고 해요. 근데 그 디자인이 좀 독특합니다. 저는 이 작품 처음 봤을 때 뭔가 중요한 검을 받치는 그 받침대를 조각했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칼의 형상이기도 해요. 이 오른쪽을 보면 오른쪽에 받치는 나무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결합이 돼서 고정이 돼 있는데 왼쪽에 이 기둥은 아슬아슬하게 떠받치고 있어요. 마치 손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 안이 네거티브 공간으로 해서 문처럼 보입니다. 사찰로 들어가기 전에 번뇌를 끊고 진리의 세계로 들어가는 그 의미일 수도 있고, 그리고 검이 있잖아요. 그 마치 좀 작두 같기도 해요. 만약 이 기둥이 쓰러지면 되게 위험해진 상황이겠죠. 어, 작업에 임하는 권진규 작가의 태도, 나태함을 경계하는 의미일 수도 있는 거죠. 약 일 미터 정도 됩니다. 가로 세로. 그리고 한옥이 못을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한옥의 결구처럼 각각의 자재를 조립시켜서 연결한 게 특징이라고 해요. 그래서 권진규 작가의 그 전통 목조 건축에 대한 그 관심사도 들어간 작품이라고 합니다. 춤추는 뱃사람이거든요. 다른 비슷한 시리즈 중에 두 사람이라는 작품이 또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작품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춤추는 뱃사람이라는 것은 전 처음에 왜 배인지도 이제 구별이 안 됐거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게 얼굴이고 이게 팔인 것 같아요. 팔. 고개를 이렇게 옆으로 눕히고 있죠. 이게 무릎 꿇고 있는 다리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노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른 팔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은 고대 그리스의 키클라데스 미술의 영향을 받았다고 많이 보더라고요. 또 스승의 또, 또 다른 스승, 권진규 작가의 정신적 뿌리라고도 볼 수가 있는 부르델 조각가의 작품집을 프랑스어를 독학해서 다 읽었다고 하거든요. 부르델 조각가의 영향이 녹아든 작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각 조각이 구원의 합판 위에 석고와 접착제로 붙여서 하나의 화면으로 재구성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시기가 또 중요한데, 어, 이 무렵부터가 도모와 이혼을 한 뒤에 그 제작한 작품이거든요. 정신적으로 이제는 혼자다, 외로움을 좀 느끼지 않았을까라고도 볼 수가 있죠. 홀로 배 위에 있는 그 자신을 표현한 것이라는 그런 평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회란 작품인데 그리스 신들 모양 같긴 해요. 배 모양을 의도적으로 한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여인과 여인이 손잡고 있는 모습 같지만 이 작품은 일본에서 전시를 이후에 열거든요. 이때 부인이었던 도모에게 연락은 안 했으나 분명히 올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도모와의 재회를 예상하면서 이 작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때 도모가 권진규 작가를 오랜만에 만났을 때 이 바보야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바보야. 왜 연락 안 했을까요? 부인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 모르겠습니다. 남녀 문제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권진규 작가의 대표작 중에 하나입니다. 지원의 얼굴이라는 테라코타 작품이에요. 그 도쿄 니혼바시 화랑에 출품했던 대표작인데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서 아주 좋은 평가를 얻었던 작품입니다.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일본에서 계속 작품 활동을 했으면 아주 고통스럽게 생활고에 시달리지 않고 작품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새로운 작품을 위해서 한국에 다시 와서 어렵게 작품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 작품은 이 권진규 작가가 시간 강사 시절에 홍대의 그 제자 얼굴을 모티브로 조각했다고 해요. 그래서 수업 때 내 얼굴 모델 대줄 사람 이렇게 제안을 했을 때 저요 한 학생이 바로 지원이라는 학생이었어요. 그 이 학생이 나중에는 작가로 성장을 하거든요. 장지원 작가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의 디테일이 있는 게 뭐냐면, 자, 이 망토가 남성의 망토라고 해요. 어쩔 수 없이 남성이 중심인 미술계에서 꿋꿋하게 제자에게 힘을 주는 그런 의미에서 남성 망토로 이렇게 디자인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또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비구니란 작품인데 왜 비구니를 조각했는지, 이 여인이 어 실제 모델은 따로 있을 수 있는데 도모를 생각해서 이렇게 작품했다는 그런 말도 있어요. 역시 불교에 관심이 많은 작가라는 것을 이 작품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같은 말 시리즈 중에 한 작품입니다. 아, 다른 작품에 비해서 사실적으로 좀 표현한 말 조각이죠. 그리고 칠십 년대부터 불상을 좀 많이 제작하십니다. 독실한 불교 집안인 것도 있고, 어, 불상을 제작할 때 도상을 좀 많이 파괴합니다. 기존의 공식들을. 참고로 불상에서 손을 바깥으로 내민 이 도상이 중생들에게 두려워 말라는 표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린 손은 중생이 원하는 바를 다 이루게 한다는 의미라고 해요.
자, 이 작품도 그렇고 기존의 도상을 파괴한 흔적이 뭐냐면 몸 부분은 십 세기 고려시대죠. 철저히 여래 좌상을 모티브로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를 표현한 거예요. 근데 이 얼굴은 부처가 아니라 보살입니다. 그러니까 부처가 되려면 그 특유의 육계머리가 있어야 되는데 상투를 하고 있죠. 기존의 그 불상, 그 도상 공식을 벗어난 작품이죠. 뭔가 형식적인 것에 얽매이지 않고 그 전통적인 그 불상을 모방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의도대로, 의미대로 재해석을 한다는 그 권진규 작가만의 철학이 또 담겨져 있는 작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들은 괜히 나온 게 아니라 이전에 불상을 조각하는 거장 김복진의 조수로 법주사 미륵대불 작업에 참여했거든요. 이 작품이 시멘트로 다 제작됐다고 해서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그때부터 그 스승의 불상에 제작하는 영향을 받아서 여러 불상 조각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가사를 걸친 자서상인데 이 모습이 자서상이지만, 자, 가사라는 것은 스님이 입는 그 옷이잖아요. 그 색깔도 그렇고 수행을 하는 자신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권진규 작가가 작품을 임하는 그 철학, 항상 작품의 모든 뿌리는 불교에서 두고 있는 게 아닌가, 자기 수양, 해탈 뭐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어, 비구니 시리즈와 함께 비슷한 류의 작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근데 그럼에도 권진규 작가가 종교적으로 무조건 닫힌 사람이 아니란 걸 또 볼 수가 있는 게 바로 십자가에 매달린 그리스도란 작품 때문이죠. 물론 스스로 오로지 자신의 예술의 작품만을 위해서 제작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천구백육십구 년 인근에 부흥교회의 주문이 들어왔거든요. 자신만의 느낌으로 일반적인 십자가에 매달린 그리스도가 아닌 현대 미술로 재해석이 들어간 권진규식 그리스도를 재해석해서 표현한 거죠. 이 작품이 대표적인 건칠 기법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석고 거푸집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석고 버전을 만든 거죠. 그 위에 그 전통 옷을 칠한 삼배 천을 겹겹 계속 바르는 거예요. 그래서 독특한 질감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굳고 완전 마르게 되면 물에 넣습니다. 그러면 안에 있던 석고 거푸집이 이제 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작품들이 묵직한 이런 느낌과는 다르게 실제로는 가볍다고 해요. 건칠 기법으로 만든 대표작 중에 하나가 십자가에 매달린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작품이 유난히 그리스도의 팔이 길죠. 이 신장에 비해서 전신상을 작품할 때 권진규 작가가 어, 다리를 좀 짧게 묘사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긴 하거든요. 어쨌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이잖아요.
근데 이 형상을 보면 마치 새가 날아간 듯한, 날개짓을 하는 듯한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도로 작품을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리고 어떤 분은 이게 뭐 프로펠러처럼 표현했다고 하는데, 프로펠러가 아니라 이 할로죠. 성스러운 성인 천사들 표현할 때 후광효과, 그거를 표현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보면 좀 헬리콥터 프로펠러 같긴 합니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비상을 재해석해서 표현한 거라고도 볼 수가 있죠. 일반적인 죽음으로 끝나는 그런 비극적인 주제가 아니라 이제는 하늘로 올라가는 그리스도를 자신만의 조형 언어로 재해석한 대표작입니다. 어, 저는 이 작품이 가장 인상적이더라고요. 정자란 작품 역시 홍익대에서 가르칠 때의 다른 제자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은 이번 전시에 있습니다. 이 작품도 역시 건칠 기법으로 제작한 작품이죠. 중간에 삼백천을 붙인 듯한 이런 느낌이 건칠의 약간 흔적인 것 같아요. 자, 권진규 작가는 삼베를 되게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 삼베가 오래가고 한국 것이라는 그런 자부심이 되게 많았다고 해요. 자, 이 작품이 권진규 작가의 유작이라고 하거든요. 좀 눈치가 빠른 분들은 어, 어디서 많이 본 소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어, 이중섭의 작품 황소 혹은 흰소를 모티브로 제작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제 같은 해에요. 이중섭의 유작전이 있었대요. 두 번이나 다녀왔거든요. 여기서 황소와 흰소를 보고 감동을 받아서 당시에 사진을 못 찍었다고 해요. 그래서 황순원의 전집 그 책에다가 스케치를 했다고 합니다. 이중섭의 소. 그래서 그 스케치를 바탕으로 작업을 한 거죠. 그래서 유적에 따르면 작품은 아주 빠르게 작업했다고 해요. 뭐 정확한 이유는 알 수는 없지만 이중섭 작가의 스타일이 즉흥적이고 드로잉 스타일입니다. 예, 빠른 속도감 있는 터치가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그 느낌을 살리고자 일부러 속도감 있게 조각을 제작한 게 아닌가, 그렇게 이렇게 유추할 수도 있는 거죠. 이 작품이 또 권진규 작가 유작이라는 것에도 또 의미가 있습니다. 이중섭 작가도 불운한 말년을 보냈잖아요. 권진규 작가 역시 이 소를 보고 안타까운 이중섭 작가의 그 죽음과 관련해서 그 많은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 뒤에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자, 역시 테라코타로 작업했다고 합니다. 권진규 작가가 스스로 생을 마감한 곳이 작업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작업실 앞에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되게 의미심장하죠. 권진규 작가의 다른 대표작들을 마무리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번 전시 중인 작품들, 나부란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일본에서 활동했던 시절에 나무 목조입니다. 그래서 원시 조각처럼 얼굴, 이제 몸 형태가 되게 투박한 특징이 있죠. 이번에 전시 중인 작품, 이게 누드 나부 시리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앉아있는 이 여인도 있고요. 고양이 머리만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무섭기도 하죠. 남성 입상, 아까 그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유학 시절에 브론즈로 제작한 작품을 다시 재제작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일본 시절에 어떤 조각을 배웠는지를 유추할 수 있는 자료로서도 좋은 역할을 한 작품이죠. 자, 이 정도까지 하고 근대를 대표하는 한국의 조각가 권진규 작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끝까지 방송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허세미술관의 관장 이한이었습니다. Hasta luego, buenas noches. 여러분 굿밤 되세요.
에프엠.